으아, 씨, 퍽, 예. 제작진! 반갑습니다. 댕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샷건 강의 한번 해보려는데요. 오늘 첫 번째 강의는 MP 백오십삼 modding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적으로는 지금 보이는 modding들 있죠? 이거는 제가 주로 많이 썼던 modding들이고요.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밑에부터. 자, 이 modding 같은 경우는 제가 상인들 만렙이 아니었을 때 많이 사용했던 modding이고요. 꽤 괜찮, 괜찮게 사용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상인들 만렙 되고 가성비 modding입니다. 반동이 되게 좋죠? 백십사. 이 코브라까지 끼워가지고 백십사지 빼면은 백십팔입니다. 그래서 반동이 되게 괜찮아 보이는 거예요. 자, 이 짧은 버전은 내부 들어갈 때, 이제 건물 안에 들어갈 때 총 접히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많이 애용하는 modding입니다. 내부를 들어가다 보면은 총이 길어서 어, 접혀가지고 뒤지는 게 대다수여가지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modding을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네, full modding입니다. 뭐 다른 거 없지만은 일단 배럴 길게, 길게 해서 원거리까지 잡을 수 있게 만든 그런 modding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중무장일 때 많이 사용했습니다. 상인들 레벨을 어느 거 먼저 풀어야 되냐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조커 예거입니다. 이 친구를 이 레벨까지 만들어야 되는데 얘가 해금이 안 되어 있는 분들은 메카닉을 퀘스트 하다 보면은 뭐 조커 예거를 만나라는 미션이 있을 거예요. 그 미션을 하셔야지 예거를, 예거가 해금됩니다. 예거를 이 레벨까지 찍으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MP 일삼삼, 이것도 MP 일오삼이 적용됩니다. 이게 가장 좋아요. 에르고를 많이 잡지 않아요. 요거 하나, 그 다음에 muzzle muzzle도 그냥 살 수 있고 muzzle brake 지케이 공일을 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레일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만 구매하셔도 가격은 삼만 원밖에 안 나옵니다. 근데 그냥 귀찮아서 프리마켓에 사시면은 되게 돈이 엄청 나갑니다. muzzle 자체가 돈, muzzle 자체가 되게 비싸요. 그래서 얘거 이 레벨까지 그래도 깨셔야 됩니다. 그 다음 이 가성비 modding은 별 다를 게 없어요. 요거랑 다를 게 없지만은 가장 큰 장점은 반동이죠. 반동 잡아주는 게 가장 다르죠. muzzle이 가장 중요해요. 몬스터 muzzle brake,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 해금은 메카닉 만레벨에 살 수 있습니다. 만약 메카닉 만렙이 아니고 이거 사고 싶다는 분은 가격이 정말 많이 나갑니다. 보면 삼만 원대예요. 너무 비싸. 이렇게까지 추천은 안 합니다. 조커 예거를 이 레벨까지 시켜야지 거는 수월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두 개를 반동을 보여드릴게요. 사용할 탄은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칠 밀리미터 벅샷으로 반동이 어떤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사용해봤는데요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굳이 full mod 할 필요 없다. 정말 가성비 모딩만 해도 성능은 잘 나옵니다. 오늘 모딩 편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은 샷건 탄은 무슨 탄을 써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! <clears throat> 좋아요와 구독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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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힘들어.